안녕하세요. 오늘은 재료가 간단하지만 칼칼하고 시원하게 드실 수 있는 소고기 육개장 만들겠습니다. 재료는 소고기 삼백 그램, 콩나물 백십 그램, 고사리 이백 그램, 대파 한 대 준비했습니다. 콩나물은 껍질을 제거하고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했어요. 고사리는 만져보고 줄기 딱딱한 부분이 있으면 잘라내고 씻어서 준비해주세요. 소고기는 국물이 고소하게 우러나는 양지로 준비했어요. 키친타올로 핏물을 제거를 해주세요. 부드럽게 드실 수 있도록 고기 결 반대 방향으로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. 고사리는 길이가 길어서 반으로 먹기 좋게 자를 겁니다. 대파도 반으로 자른 후에 길쭉하게 사 내지 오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주세요. 웍에 기름 두 큰술을 넉넉히 부어주세요. 고춧가루를 먼저 볶아서 매콤하게 만들어줄 겁니다. 고춧가루 두 큰술 넣고 약한 불에 볶아주세요. 썰어놓은 소고기 넣고 불을 중약불로 올린 후에 같이 볶아주세요. 마늘 한 큰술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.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물 일 점 오 리터 정도를 부어주세요. 다시마 한 조각도 같이 넣어주세요. 국물이 끓기 시작하고 오 분 후에 다시마 먼저 건져주세요. 콩나물과 고사리 모두 넣어주세요. 중간불로 십 분 정도 푹 끓이겠습니다. 간을 할 거예요. 국간장 한 큰술, 감칠맛을 위해서 참치액 한 큰술 넣어주세요. 후추를 약간 넣어주세요. 잘라놓은 대파 넣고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끓여주세요. 달걀 준비했어요. 달걀 두 개를 풀어주세요. 달걀을 부은 후에 젓지 말고 그대로 둡니다.
달걀물이 어느 정도 익으면 골고루 섞어주세요. 재료는 간단하지만 칼칼하고 시원하게 드실 수 있는 육개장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행복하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